일단
잠깐 여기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주제를 하나 가져왔어요. 여러분, 과거 한 오 년 전, 십 년 전 사진 보신 적 있으세요? 풍기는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신 분 있으실까요?
저요.
엔드라이브 싸이월드 열지 마세요, 여러분. 내가 얼만큼 잘 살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옛날 사진을 한번 꺼내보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선생님 일단
잠깐 여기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주제를 하나 가져왔어요. 여러분, 과거 한 오 년 전, 십 년 전 사진 보신 적 있으세요?
네.
얼굴이 달라진 건 물론 있겠지만 풍기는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신 분 있으실까요?
저요. 하물며 그 저번 주 금요일에 김 실장이 저한테 이제 카톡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
음. 네.
저도 돌아보니까 엔드라이브 이렇게 <laughs> 열어보니까
네. 네. 엔드라이브 싸이월드 열지 마세요, 여러분. 근데 그게 바뀌었다고 우선은 자가진단을 하시는 분들은 잘 살고 계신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은 잘 버텨오신 거고.
아,
관상이 바뀌거든요. 그거는 얼굴의 위치, 이목구비가 바뀌는 것도 있지만 그 사람의 마음, 상황, 모든 것들이 바뀌어요. 근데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. 사기꾼인데 인상이 너무 좋아요. 근데 그 사람의 과거와 비교하면 인상은 너무 좋은데 묘하게 뭔가 뺀질뺀질거리는 인상 좋음으로 변하는 사람이라든지 뭔가 능글맞은 그런 걸로 바뀌는 사람이라든지 좀 묘하게 바뀌는 게 있거든요.
음,
그거를 나중에 비교를 하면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자가진단을 하시려고 하고 내가 얼만큼 잘 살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옛날 사진을 한번 꺼내보세요.
대략 몇 년 전쯤을 추천하시나요?
한 오 년 전, 십 년 전 이내로 늙고 젊음을 떠나서.
외관상 보여지는 거 말고 그때의 느낌과 지금의 느낌?
네. 그냥 똑같은 눈인데 어 그때는 정말 맑았구나. 그때는 정말 순수했네. 나 왜 이렇게 찌들었지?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던데. 근데 저는 옛날 사진을 보면 얼굴이 크게 많이 바뀐 건 없어요. 근데 어린데 여기 눈이 되게 매섭게 생겼어요. 그리고 사납게 생겨가지고 그냥 가만히 멍하고 있어도 째려보는 눈, 뭔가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그런 말도 했어요. 어린 저한테 살기가 있네, 눈에 도끼가 있네 할 정도로 눈이 그냥 바싹 독이 오른 눈이었는데 그게 조금 많이 빠지다 보니까 되려 뭔가 동글동글해지고, 그리고 여기 눈의 동공을 보잖아요. 그러면 사람들이 흐리멍텅한 눈동자가 있고 또렷한 눈동자가 있거든요. 이게 렌즈 막 이런 거 아니고. 근데 그게 마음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마음의 눈이 딱 심지가 박혀 있으면 눈이 또렷해요. 근데 내 마음의 중심이 혼탁할 때는 눈동자가 어딘가 모르게 혼탁해요. 그리고 조금 뭔가 초점이 이렇게 되고, 그걸 한번 자가진단을 한번 해보세요. 왜냐하면 벌써 이천이십일 년이 반절이나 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반 남은 이 시기에 올해를 어렵게 보냈다 그러면 내년에 힘을 내야겠고, 올해를 또 잘 버텼다 그러면 내년도 힘을 잘 내야 되니까 이쯤 한번 나를 판단을 하고 넘어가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했어요, 저는.
마음을 바꾸면
이거를 좋게 일 년에서 삼 년은 해야 바뀌어요. 오늘 한 달 한다고 안 바뀌어요.
시작이 제일 중요한 거죠, 선생님.
네네. 진짜로요, 여러분. 과거 사진을 한번 들고 오셔서 직접 보여주시는 게 어때요?
아, 충격적이라.
그래요?
아, 진짜, 진짜 충격적임. 저 보고 진짜 제가 바- 진짜 너무 감사함을 많이 느꼈습니다, 저는.
오늘 사진과 훗날 이, 삼 년 뒤를 봤을 때도 오늘보단 조금 발전한 사진을 볼 수 있게끔 여러분 오늘도 마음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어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힘들어 죽겠는데 이겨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힘들다. 근데 힘들면 제가 그러잖아요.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라고. 저도 힘들면 하루 이틀은 축 늘어져요. 그게 축 늘어지는 게 꾸준히 가는 게 아니고 하면 빨리 다시금 일어나면 괜찮고, 그걸 반복을 해야 사람이지 어떻게 맨날 괜찮겠어요. 그래도 좀 일어나 보려고라도 해야지 괜찮지 않을까요? 음.